입구에 이런 신문도 떨어져 있는데 화강신문. 내가 좋아하는 신경림 시인의 가난한 사랑의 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너와 헤어져 돌아오는 눈 쌓인 골목길에 새파랗게 달빛이 쏟아지는데 중략 가난하다고 해서 사랑을 모르겠는가? 내 볼에 와닿던 내 입술의 뜨거움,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속삭이던 내 숨결, 돌아서는 내 등 뒤에서 터지던 내 울음, 가난하다고 해서 왜 모르겠는가? 가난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이 모든 것들을 버려야 한다는 것을. 이렇게 신경림 선생님을 만날 수 있어서 좋은 아침입니다. 이렇게 코끼리 마늘꽃이 지금 모자를 벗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모자를 벗는 겁니다. 모자를 벗은 꽃도 있고 이렇게 거의 다 모자를 벗으면 이 꽃이 참 예쁩니다. 여기 이렇게 방풍꽃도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국과 수국이 나란히 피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제주도에는 장마가 온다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장마가 오면 수국의 계절이 옵니다. 수국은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수국이 피면 장마가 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머니께서 파마머리를 하시고 자식을 찾아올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도 산수국의 모습으로 어머니와 나란히 찾아오실 겁니다. 반월산에 누워 계시다가 이렇게 수국의 계절이 오면 이렇게 제주도까지 자식을 찾아옵니다. 네, 따로 심지 않아도 제가 좋아하는 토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감귤나무와 앵두나무가 나란히 있습니다.
이렇게 봉숭아꽃도 올라옵니다. 제주도는 풀이 무섭게 자랍니다. 금방 풀 뽑고 돌아서면 바로 등 뒤에서 풀이 납니다. 하귤은 작년에 열렸던 열매가 지금까지도 달려 있습니다. 네, 올해 열린 하귤이, 애기 하귤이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 네, 감귤들도 이렇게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네, 저는 숲농사를 짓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수종이 같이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내가 좋아하는 대봉감이 이제 감꽃을 거의 떨구고 본격적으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황칠나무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하귤나무는 배동현이 나무입니다. 이 앵두나무는 배성현이 나무인데 첫 해만 앵두가 열리고 그 다음부터는 앵두가 잘 열리지 않습니다. 이 나무는 도토리를 심어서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참나무입니다. 제가 참나무를 좋아해서 씨를 심어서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옆에는 무화과 나무입니다. 예, 자란 꽃은 다 지고 대나무가 쭉쭉 올라왔습니다. 저 앞에는 대나무 잘라줘야 되겠습니다. 예, 저는 호박잎을 좋아하기 때문에 호박을 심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자랄 것 같습니다. 호박낭굴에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예, 호박이 이렇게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호박잎입니다. 예, 그래서 호박을 많이 심었습니다. 예, 호박이 도라지 밭인데 도라지보다 호박을 더 좋아해서 이렇게 호박이 많이 자랐습니다. 예, 이제 호박이 좀 더 자라면 이렇게 타고 올라갈 겁니다.
네, 포도도 이렇게 열렸는데 순 따주기를 안 해서 그렇게 열매가 빨리 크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감순이 올라왔습니다. 네, 이렇게 2층까지 포도나무가 올라왔습니다. 네, 포도가 <clears throat> 이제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2층에도 수국이 많이 피고 있습니다. 수국 색깔이 앞쪽에는 좀 환하고 뒤쪽에는 이렇게 보라색 수국이 많이 피고 있습니다.